음, 차에 공기가 없어가지고, 음, 차를 며칠 안 타면 바람이 다 빠져요. 이렇게 바람을 넣어야 돼. 이거를 삼십팔로 맞춰놓고, 맞춰놓고 이거를 바람을 넣어야 돼. 이거를 열어가지고 며칠만 안 타도 차에 바람이 다 빠져가지고, 아, 이거를 잊어버리면 안 되지. 이거를 꼭 누르면은 저 지금 이십사밖에 안 돼. 저게 지금 이십사, 삼십팔까지. 요걸 매닥을 이렇게 보면은 저거를 지금 이십오, 이십, 응? 바람이 물을 이렇게 틀어놓고, 어? 지금 삼십팔까지 안 보이지 저게? 어, 바람이 며칠 안 타면은 공기가 다 빠져요. 타이어도 다 맨질맨질 거려. 이거 봐, 타이어가 지금 뭐 한 이 년 동안 안 갈았더니 바람을 삼십팔까지 다 들어간 거예요. 잠그고 저기가 깜빡깜빡 거려요. 이게 삼십팔까지 다 들어간 거예요. 저게. 저쪽도 확인 한번 해볼까? <clears throat> 여기 주유소인데 가서 공짜로 노는 거예요 그냥. 이것도 보면은 따가지고 이것도 바람이 다 빠져가지고 쭉쭉 들어가잖아 지금. 근데 이상하게 뒷바퀴는 안 빠지는데 앞바퀴만 이렇게 공기가 빠져. 다 들어갔나? 봐봐. 삼십바퀴까지 들어갔잖아. 한 번 더 확인해. 응, 다 들어갔네. 잠궈 놓고. 이것도 맨질맨질 그래. 아이고, 이거는 저기가 다 보이네. 타이어를 갈아야, 되, 타이어 갈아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이렇게 주유소마다 이 바람 이렇게 누는 게 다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담아놓고 삼십팔까지. 원래 삼십사까지 누는데 이렇게 한 번 이렇게 많이 넣어놓고 그 다음에 안 넣어요. 여기 주유소인데 여기 우리 학생이 여기 있어요. 우리 학생이. 이렇게 점심시간 이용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이제 퍼니처 하고 파는 데고, 응. 물이 이렇게 좀 흘러와서 뭘 틀어놓은 거야, 이것들이. 지금 틀어놓으니까 남의 거라고 잠궈놓지도 않고. 어? 날씨가 지금 비가 오려고 하늘이 지금 구름 잔뜩 꼈어요. 좀 있으면 비가 올 것 같아요. 차들도 많고. 이렇게 해서 좀 점심 먹고 이제 점심 먹으러 가려고요, 지금. 저기는 이제 빨래방. 어, 저기 이제 laundry shop. 내가 옛날에 여기 이제 빨래 갖다 맡기고 그랬어요. <coughs> 우리 학생 없네? 아, 안 나왔네? 바람 넣었어요. 뒷바퀴도 확인 한번 해볼까? 뒷바퀴도 한번? 뒷바퀴는 확인 안 해도 될 것 같아. 어, 어, 오늘은 필리핀 타이어 공기 넣는 거 촬영했습니다. 어, 여기까지 하고요. 뭐 이따가 뭐 가서 또 있으면은 좋은 거 있으면은 또 제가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이 가구점이 큰 가구점인데.